독서를 통해 지식과 교양을 쌓을 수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독서를 하지는 않는데요. 기껏해야 교양을 위한 독서보다 취업을 위한 독서만을 하는 대학생들의 실태를 윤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대학 승학캠퍼스 도서관. 이곳에는 역사, 문학, 교양 등 다양한 도서들이 배치돼 있습니다. 그러나 취업난이 극심해지면서 대부분의 학생들은 교양도서나 전문서적 대신 취업 관련 서적을 택합니다.
읽고 싶은 상황인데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토익도 준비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자격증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대학생의 본분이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을 소양하는 것은 맞지만 책을 읽지 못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이 도서관에서 평균 일 년간 대출한 도서량은 이천십오 년 기준 약 십오만 권으로 십사 년도에 비해 약 이만 권이 줄어들었습니다. 갈수록 낮아져가는 학교 구성원들의 독서 의욕을 높이기 위해 도서관에서는 리빙 라이브러리와 칠십 일간 독서 릴레이 등의 다양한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사 참여율은 저조합니다.
학생들이 저희 도서관 문화 행사에 참여가 저조한 것은 도서관 프로그램이 학생들에게는 현재 생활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도서관에서는 그동안 많은 홍보를 한다고 노력을 했지만 학생들에게는 실제 피부로 전달이 많이 안 됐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에서는 앞으로 학생들의 학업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해서 학생들이 참여할 수
현재 국내 사 년제 대학 재학생이 도서관에서 일 년간 빌리는 책은 일 인 기준 약 열한 권입니다. 이는 북미연구도서관협회의 평균 열다섯 권에 못 미치는 양입니다. 이에 전문가는 자신만의 독서 환경을 만들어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글을 읽는 이런 부분들을 좀 자기 나름의 체계화를 하고 자기만의 어떤 방법을, 스타일을 어, 갖게 된다면 어, 조금만 어, 자신의 이 삶의 방식을 어, 연구한다면 상당히 어, 시대에 부응하는 풍요로운 그런 책 읽기 환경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인문학적 소양을 기르는 독서. 이를 통해 자신만의 가치관을 확립해 나만의 답을 찾는 것은 어떨까요? 다우뉴스 윤현입니다.